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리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강프로입니다. 이번 영상 이 메탈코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건데, 이 녀석은 같은 패턴에서 현재 이 레드 라인 구간에서 박스권 형태의 저점과 고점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사용하는 지표 이 그린존 레드 라인을 보시면 이 그린 존 같은 경우는 그린 존 안에서 매집 이후에 돌파가 나오는 이 구간은 매수 타점으로 보는 건데, 매집 이후 돌파가 나온 시점부터는 이렇게 큰 펌핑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하나 레드 라인 같은 경우는 이 추세 확인을 빠르게 할 수가 있는데요. 이뿐만 아니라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지지 구간을 빠르게 알아볼 수가 있는 지표이죠. 이 지표만 보고 확인을 한다면 그린 존 돌파 이후 강한 펌핑이 나오고요. 펌핑 이후에 지지를 받는 구간은 정확하게 이 레드 라인 구간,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업비트 종목 어떤 종목을 보더라도 그린 존 안에 있다가 빠져나오는 이런 구간은 타점이 되고요. 초보자분들도 업비트에서 종목만 확인하시고 이렇게 그린 존 돌파가 나오는 구간에서 정확한 타점을 잡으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나는 이 그린 존 레드 라인 지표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, 여러분들 도움드리려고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100% 무료로 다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. 지표가 필요하신 분뿐만 아니라 앞전 고점에 물려서 나는 지금 이 추가 매수 그리고 빠르게 대응 방법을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내 상황이 어떤지 관련 내용 간단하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 드릴 예정이에요. 구독자분들 우선적으로 답변 드릴 예정이니까 앞에 숫자 3번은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. 영상 보시고 숫자 3번 남겨주시는 분들, 업비트 종목 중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제가 단기 종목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. 6월 10일 스트라이크 종목을 보시면 단기 이 낙폭 가대에서 앞전 저점 이 세력들이 강한 수급이 들어왔던 구간에서 바로 이 음봉이 나온 날 매수 타점을 드렸고, 정확하게 매수가 터치 이후에 28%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. 문자 내용을 보시면 매수가와 익절가, 손절가도 다 잡아드리고요. 목표 수익률은 20%, 미체결 시에는 새로운 타점까지 잡아드리겠다고 다 문자로 남겨드려요. 자, 매수하셨으면 1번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매수하셨고 충분히 수익 구간에서 청산 신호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 이 시장에 수급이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히 단기 종목 그리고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는데요. 코린이, 직장인, 자영업자, 주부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신호만 받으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. 내 종목이 물려 있어서 나는 빠른 진단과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. 아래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관련 내용 간단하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. 100% 무료로 모든 정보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만 부탁드릴게요. 메탈코인 주봉상 전체 흐름을 체크를 해볼게요. 21년도 거래량이 들어왔던 시기 가장 고점을 만든 이 펌핑 이후에 삼각 수렴 단계에 진입을 했고요. 23년도부터 이 흐름세를 빠져나오면서 방향성을 바꿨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, 현재 세력들이 강하게 매집을 하고 지켜주는 라인은 이 1000원 구간을 지켜준다고 보시면 됩니다. 2년 가까운 매집 기간을 만들었고 그 이후에 이제 방향성을 바꿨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는 말이고요. 현재 시장 상황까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앞으로 큰 펌핑, 그리고 앞전에 이 매물 테스트를 했던 꼬리봉마저 돌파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죠. 현재 시장 흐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체크해보고 가도록 할게요. 두 달 만에 3만 달러 돌파, 비트코인 강세가 다시 시작되고 있는데요. 이유는 이 블랙록이 지난 15일 SEC에 비트코인 현물 ETF인 아이셰어즈 비트코인을 신탁, 상장을 신청하면서 다른 자산 운용사들도 ETF 상장 신청을 잇따라 하면서 이 기관들의 자금이 비트코인 쪽으로 쏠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동안에 이 ETF 상장 신청이 많이 있었지만 지금까지는 없었어요. 다만 이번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BTC 현물 ETF 상장을 신청하면서 이전과 달리 이번에는 승인이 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비트코인 시장에 작용하고 있는 것이고요. 앞으로 이 ETF 신청에 따라서 모든 호재성 이슈들이 비트코인 자금이 쏠리는 부분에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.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 제가 이 추세선을 계속 설명을 드렸는데 이전에 한번 추세 하단 구간이 이탈이 나온 이후에 되돌림이 나왔고요. 어제자로 돌파가 나오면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이 드렸죠. 현재 이런 추세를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런 큰 추세 상승 저점에서 고점까지 충분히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는 건 뭐예요? 나머지 알트코인들 역시 이렇게 동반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분할 관점에서 충분히 모아가면서 수익권을 만들 수가 있다는 말이겠죠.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일봉상 이 매집봉들이 보이실 건데 이 부분은 세력들이 앞전 매물 테스트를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구간이에요. 23년도에 들어와서 작년 5월달 매물까지 전부 다 본전을 만들어 줬다는 건 그동안 물려있던 사람들의 이 물량을 전부 다 받아줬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. 쉽게 생각해보면 세력 입장에서 물량을 받았다는 건 앞으로 본인들이 매집 이후에 상승을 만들겠다라는 의미가 크다라는 거죠. 또 한 가지, 추세 전환 이후 세력들의 움직임을 자세히 보시면 이 레드라인 돌파 이후 박스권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. 자, 그렇다는 건 뭐예요? 이 아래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. 다시 한번 이 레드라인 터치 이후 되돌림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녀석은 추가적으로 3,000원 구간까지 상승할 여력이 높습니다. 한마디로 현재 구간부터 이 세력들이 받아주는 물량까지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충분히 접근해 볼 수가 있다는 말이죠. 하지만 현재 단기 고점에서는 절대로 진입을 하시지 마시고요. 메탈코인 제가 실시간으로 이 눌림 이후의 상승 패턴 그리고 다이렉트로 가는 패턴까지 단기 스윙 종목까지 전부 다 잡아서 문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나는 앞전 고점에 물려서 현재 추가 대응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, 또 저점에서 아직까지 상승폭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도 가능하죠. 나는 공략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딱 1분만 집중해 주세요. 숫자 3번 남겨주신 분들 중에 저희 카톡방으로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단기 종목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. 실시간으로 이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면서 10시 46분이죠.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매수가는 1,065원 부근, 누구나 매매하실 수 있게 이렇게 모든 신호를 드리기 때문에 걸어두시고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오늘 아침 8시 45분 1차 목표가 터치를 하면서 모든 종목들 이렇게 실시간으로 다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카톡방에서는 이 단기 종목들 집중적으로 잡아드리고 있고 이렇게 하루 만에 수익 나는 것도 엄청나게 많습니다. 1차 목표가 도달 이후에 실시간으로 수급을 확인하면서 남은 물량까지도 전부 이렇게 신호를 드리고 있고 모두 10% 이상 수익을 보시면서 이렇게 큰 수익들 만들어 가셨습니다. 나도 신호 받으면서 이런 단기 종목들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이렇게 모든 관련 내용들 안내받으실 수 있으니까요. 혼자서 어렵게 매매하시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숫자 3번만 남겨주세요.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코인 종목의 진단까지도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카톡방 입장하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모든 분들 다 답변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같이 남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메탈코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